오늘 본문 1절은 다음과 같이 시작하죠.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께 두어 사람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빌라도가, 본디오 빌라도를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을 죽여가지고 그 피를 제물에 섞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게 무슨 일이냐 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대 전승입니다. 전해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에 따르면 본디오 빌라도가 예루살렘에서 늘 그 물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빌라도가 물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하면 이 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러면 이 예루살렘에 수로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수로 만드는 건 문제가 아닌데 수로를 만들려면 돈이 들잖아요. 많은 돈이 들 텐데 이 돈은 그러면 어디에서 충당해야 되는가 고민하다 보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물을 제일 많이 쓰는 데가 어디냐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이더래요. 아, 성전에 제일 물을 많이 쓰는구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성전에는 사람들이 올 때마다 뭐 합니까? 헌금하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헌금이 많이 있단 말이죠. 아, 저 수로를 만드는 돈을, 자금을 성전을 헌금으로 쓰면 되겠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안을 한 거예요. 이 성전 헌금으로 수로를 만들자. 그러면 물도 많이 공급되고 좋잖아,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 아니 세상에 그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드린 거룩한 헌금인데 어떻게 그 이방인이 쓰는 그런 이방인의 사업에 하나님의 거룩한 이 예물을 쓸 수가 있어? 안 돼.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빌라도가 화가 납니까? 화가 안 납니까? 화가 나죠. 아니 빌라도가 자기 물 먹으려고 그래요? 예루살렘에 물이 부족하니까 아니 내가 물이 이제 풍족하게 만들어 줄랬는데 아니 그거 가지고 왜 그러냐고. 빌라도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던 갈릴리 사람들을 사람을 보내가지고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피를, 제사를 드리니까 제물이 있겠죠? 제물에 섞었다 하는 이야기가 1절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야기는 전해 내려오는 전승이다. 그래서 맞는지 안 맞는지는 확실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많은 신학자들은 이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은 이야기를 무슨 이야기인지 성경에도 없고 역사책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잘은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확실한 게 하나가 있어요. 확실한 건 뭐냐면 빌라도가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을, 갈릴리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은 확실해요. 자, 이 사건을 놓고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왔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 한 거예요. 예수님, 저 사람들, 갈릴리 사람들 성전에서 제사 드리다가 칼에 맞아 죽어버렸습니다. 참혹한 일을 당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성전에 제사 드리다가 참혹한 일을 당한 거 보니까 저 사람들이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저런 참혹한 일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렇게 물은 거예요. 자, 그들이 이런 질문을 던진 이유는 그 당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을 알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은 이런 겁니다. 어떤 재난을 당한다거나 어떤 처참한 일을 당해서 사람이 죽으면 그건 그 사람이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 일을 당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 일을 제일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욥기에 나오는 욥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욥은 동방의 의인이라 그렇게 성경에 기록한 것처럼 욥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욥이 어느 날 재물이 다 사라지고 자녀들도 다 죽고 부인도 떠나가고 자기 몸에 피부병도 들고 뭐 엄청나게 풍부했던 사람이 아무것도 없는 거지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와서 이 욥에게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야, 네가 얼마나 잘못한 일이 많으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겠어. 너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으니까 그런 일을 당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욥은 억울한 거죠. 아니, 내가 뭐 하나님이 아니니까 내가 완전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았단 말이야. 내가 이렇게 가진 거 다 날리고 자녀도 죽고 할 만큼 그렇게 내가 죄 지은 적이 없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친구들은 계속해서 뭐라 그래요? 야, 네가 죄 지은 적이 없으면 이렇게 벌이 너희한테 내리겠니? 너가 죄 지은 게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벌 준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이라고요. 어떤 일을 당했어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일을 당한 거야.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두어 사람도 예수님에게 쫓아와가지고 갈릴리 사람 죽은 거, 그 사람들 지은 죄가 많아서 그렇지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데 갈릴리 사람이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 일을 당했어, 그렇게 얘기 안 하세요. 또는 야, 본디오 빌라도가 얼마나 포악한 사람인 줄 아냐? 그 인간이 나빠서 그래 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하면 처참하게 죽은 이 갈릴리 사람들이 너보다 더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죽은 것 같으냐? 아니야. 그렇게. 너도 당장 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여기 죽은 갈릴리 사람들과 똑같이 돼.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자, 여러분, 질문을 던진 사람은 이렇게 질문을 던지죠. 저 사람 죽은 거 죄를 많이 지어서 그렇지요? 이렇게 던졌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너 가서 회개해 이렇게 얘기했어요. 관점이 완전히 달라졌죠. 질문을 던진 사람은 저 사람에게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저 사람 죄를 많이 지었어요. 예수님의 포인트는 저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너 가서 회개해 당장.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관점이 바뀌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어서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하나 더 해주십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이에요. 잘 들어봐. 실로암 망대가 얼마 전에 무너졌잖아. 거기에 깔려가지고 18명이 죽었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야, 그러면 그 죽은 18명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뭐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깔려서 죽은 것 같아? 아니야. 너희들도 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이 돼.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관점을 바꿉니다. 사람들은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처참한 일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은 너나 가서 회개해. 그렇게 얘기한다. 여러분, 갈릴리 학살 사건과 실로암 망대 사건, 이 사건의 두 개의 공통점이 있죠. 공통점이 뭡니까? 모두 다 예상하지 못한 죽음이라는 거예요. 갑자기 죽었어요. 실로암 망대 밑에 있던 사람들 뭐 무너질 줄 알았겠으면 거기 갔겠습니까? 안 무너질 줄 알고 거기 있다가 무너져서 죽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다가 죽은 갈릴리 사람들, 빌라도가 자객을 보낼 줄 알았으면 거기 갔겠어요? 그냥 제사 드리다가 갑자기 죽은 거잖아요. 그들이 그들의 목숨을 부지할 만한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갑자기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어디로 이끌어 간다고요? 너 회개해 라고 이끌어 간다고. 왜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회개해라고 이끌어 가느냐? 갑자기 죽으면 회개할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망대가 무너졌어요. 우리 모두 다 이 망대가 무너져 죽은 18명처럼 우리 모두 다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잖아요. 자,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제사 지내다가 죽었습니다. 우리도 뭐 살다 보면 어떤 일을 당할지 어떻게 알아요? 갑자기 죽었잖아요. 회개할 시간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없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회개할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해요. 아직 나에게 시간이 남아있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섬길 시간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달려갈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지금 내가 바쁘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많아서 지금 잠시 멈춰 있을 뿐, 내가 이 급한 일이 끝나면 내가 또 하나님 앞에 열심히 달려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달려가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그때 내가 열심히 성경 공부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신앙생활을 올인해가지고 내가 그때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우리는 생각한단 말이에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아니, 갑자기 무너져 죽었잖아. 망대에 있던 8명, 18명, 아니 그걸 피할 겨를이나 있었어? 제사 지내던 사람들 그 피할 겨를이나 있었어? 그들도 생각했겠죠. 시간이 많다고. 그들도 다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나에게 남은 시간이 아직 많이 있어. 여러분, 그러고 보면 우리에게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까? 많이 남아 없습니까? 우리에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남아 있다고 착각할 뿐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내일 당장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이 신앙생활을 뒤로 미룹니다. 다음에, 다음에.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언제를 기억하는가 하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의사 선생님이 제 엉덩이를 한 대 때렸습니다. 얼마나 아프든지 제가 막 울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53년이 지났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학교 들어갈 때가 생각나요. 제가 제 나이 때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학교 갈 때 여기 하얀 손수건을 이렇게 달고 갔어요. 그래서 코가 이만큼 쭉 나오면 이걸로 쭉 닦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늘 생각하죠. 시간이 많다고. 바쁜 일 지나가면 다 바쁜 일이 안 생길까요? 힘든 일이 지나가면 내가 열심히 해야지. 힘든 일 지나가면 힘든 일이 안 생길까요? 주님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갑자기 온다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너가 회개해야 돼 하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거예요. 네가 주님 앞에 충성되이 살아갈 시간이 너는 많다고 생각하지만 별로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겠니? 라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고 힘든 일 당할 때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내 저럴 줄 알았어 라고요. 저럴 줄 알았어. 우리는 어떤 비난받을 만한 사람이 있을 때 비난을 하잖아요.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어라고 말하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난하기도 하고 손가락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비난할 만하고 손가락질 만한 받을 만한 그 일을 보면서 비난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난할 수 있죠. 그러나 비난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누구에게로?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어. 나도 저런 일을 당할 수 있어. 그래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회개하면서 나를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올바르게 세워놓으라는 거예요. 나도 비난당할 만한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 욕먹는 일을 우리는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 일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뭡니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회개의 삶을 살 때 우리는 그 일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렇게 말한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비난받을 만한 일을 할 때 비난만 하면 그것은 세상이 하는 일이잖아요. 세상의 방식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돌 들고 서 있어요. 간음하는 여인 죽이려고 해요. 현장에서 간음하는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혔으니까 옷도 제대로 안 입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돌 들고 치려고 그래요. 분노했습니다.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러세요. 여러분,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너를 보라는 얘기예요. 그 여인을 보지 말고 그 여인을 통해서 너를 보라는 거예요. 너를. 여러분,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여인에게 돌 던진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다 슬그머니 돌을 내려놓잖아요. 왜 슬그머니 돌을 내려놓죠? 자기를 봤더니 자기가 그 여인을 칠 만한 자격이 돼야 안 돼요? 안 되더라는 얘기예요. 그 여인을 보면 다들 돌로 쳐서 죽여야 되죠. 아니, 율법에 기록돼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 여인을 통해서 자기를 보니까 나도 저 여인을 돌로 칠 만한 자격이 없어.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지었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간음했어요. 진짜 간음했던, 속으로 간음했던 그 여인을 칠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비난할 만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보지 말고 그 사람을 통해서 너 자신을 봐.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 자신을 바라보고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 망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돌로 쳐서 사람을 죽여버리는 방식은 세상의 방식이죠. 그래서 세상의 방식에는 뭐가 없습니까? 생명이 없지 않습니까? 죽여버리면 끝이니까요. 그러나 주님의 방식은 뭡니까? 그 여인을 통해서 나를 보는 거예요. 나는 자격이 있는가?
나도 저 여인처럼 비난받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법은 있는가? 우리는 누가 사람을 죽이면 비난하잖아요. 어떻게 사람을 죽일 수 있어? 나는 흥분해서 누구를 죽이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여인의 일을 나의 일로 바꿔버리면, 여인의 일을 여인의 일로 봐버리면 사람을 죽여버려요. 그러나 그 여인의 일을 나의 일로 바꿔버리면 뭐가 생기는 거예요? 회개가 생긴다는 거예요. 주님 하시는 말씀이죠. 나는 비난할 자격이 있나? 나는 돌을 던질 자격이 있나? 그래서 그 여인을 통해서 나를 보면 회개가 있는 것이고, 회개가 있는 곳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죠. 그 여인이 죽습니까? 삽니까? 간음한 여인이 죽지 않잖아요. 그 땅이, 그곳이 세상의 방식이 적용되는 곳이었으면 그 여인은 돌에 맞아 죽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자기 자신을 보니까 그 여인을 도저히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죽음이 아니라 뭐가 생겨요? 생명이라는 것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하는 곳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회개는 생명을 이끌어냅니다. 나를 바라보면 회개할 수 있고 회개하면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바라보지 않는 곳에는 죽음과 비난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뭐라 그러세요? 가서 회개해. 갈릴리 사람이 너무나 나쁜 죄를 지었지요? 아니, 그거 보지 말고 너 가서 회개해. 망대에 깔려 죽은 사람 무슨 그렇게 큰 죄를 지었기에 망대에 깔려 죽었을까요? 예수님 하시는 말씀, 가서 회개해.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는데 회개할 시간이 많아요, 적어요? 없다는 거예요. 망대가 무너진 것처럼 갑자기 다가올 수 있잖아. 내일 회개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지. 다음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당장 가서 회개하고 지금 당장 가서 주의 일을 해. 그 얘기 지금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야기에 대한 정말 적절한 비유를 오늘 들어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포도원 지기의 비유가 되겠습니다. 오늘 6절부터 9절까지 있는 포도원 지기의 비유는 이런 내용입니다.
포도원이 있었어요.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요, 거기에다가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포도원에다가 포도나무도 심고 무화과나무도 같이 좀 심었답니다. 무화과나무를 심고 이제 열매가 맺히기를 기다렸겠죠. 시간이 지나서 열매가 맺히기를 기다렸는데 안 맺히는 거예요. 내년에는 맺히겠지. 내년에 갔더니 안 맺히는 거예요. 에이, 그 다음 해는 맺히겠지. 갔더니 안 맺혀요. 3년 연속으로 갔는데 3년 연속 아무런 소출이 없는 거예요. 주인이 생각하기를, 야, 이거 나무 이거 안 되겠다. 어떻게 거름도 주고 다 했는데 열매가 안 맺히냐. 이 나무 이거 못 쓰게, 필요 없는 나무야. 찍어버려야 되겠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때 포도원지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님, 딱 1년만 시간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뭐 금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년만 시간을 주세요. 그러면 내가 정말 잘 보살펴가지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도록 해드릴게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나무는 심으면요, 3년 동안은 열매가 안 맺힌대요. 4년째 되는 해에 열매가 맺힌대요. 그러면 4년이 돼서 열매가 맺히면 이걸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어보니까 먹을 수 없을 것 같기도 하죠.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laughs> 먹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4년째는 먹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못 먹어요. 그럼 몇 년째부터 먹어요? 5년째부터 먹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주인이 3년을 기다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3년 동안은 열매가 안 생기니까 지나가고 3년을 기다렸으니까 총 몇 년, 심은 지 몇 년 됐어요? 6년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무화과나무는 두 번 열매를 맺는답니다. 1년에. 그러니까 많이 맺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주인이 그 6년 동안이나 심어놓고 6년 동안이나 기다린 거예요. 그때 열매가 안 맺히는 거죠. 그 찍어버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포도원 지기가 한 해만 더 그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한 해만 더. 여러분, 한 해만 더 달라는 얘기는 시간이 많다는 이야기입니까? 시간이 적다는 얘기입니까? 시간이 적지요. 딱 이번 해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요, 성경에 보면. 그리고 열매가 맺히면 좋은데 안 맺히면 그냥 그때 찍어버리세요. 그래도 안 늦잖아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한 해만 더 기다려 주세요. 한 해만. 여러분, 오늘 이 비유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고요, 무화과나무는 유대인이고요, 포도원지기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려고, 심판하려고 마음을 먹고 찍어버리려고 그랬다는 얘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진짜 이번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내가 열매를 맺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흔히 우리말로 내가 영혼을 갈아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포도원 지기가 뭐라는가 하면 무화과나무 주위에 고랑을 팝니다. 그리고 거름을 줍니다. 원래 무화과나무는 고랑을 안 판답니다. 안 파는데 고랑을 팠다는 이야기는 이 주인이 할 수 있는 한 뭐 최선을 다해보는 거죠. 그죠? 필요 이상의 걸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포도원 지기가 예수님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최선을 다한 거죠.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필요 이상의 일을 하시잖아요. 하루 왼종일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증거하시고 복음을 증거하시고 아픈 자를 고치세요. 저녁에 예수님께서 쉬러 자기 집에 오셨더니 사람들이 장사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봅시다. 뭐 오늘만 날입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일일이에요. 일일이. 그 늦은 시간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쉬지 아니하시고 일일이 말씀을 가르치고 아픈 자를 고치시고 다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새벽 미병에 일어나서 기도하러 가시고 그걸 사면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던지셔요. 포도원지기가 필요 이상의 일을 한 것처럼 예수님도 필요 이상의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이상의 일을 하셨다는 얘기예요. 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왜 포도원지기는 필요 이상의 일을 했을까요? 고랑을 파지 않아도 되는데 왜 고랑을 팠을까요? 열매를 맺기 위함이죠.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 십자가에 죽으셨냐 말이죠. 열매를 맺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열매 맺는 삶입니다. 열매 맺는 삶. 열매가 뭘까요? 뭐 갈라디아서 나오는 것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양선 뭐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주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가 맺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열매가 맺힌다는 것은 그 나무가 살았다 죽었다? 살아있다는 거죠. 살아있다. 왜 포도원 주인이 그 무화과나무를 찍어버리려고 그랬을까요? 열매가 안 맺히니까요. 열매가 안 맺히면 죽은 거예요, 살은 거예요? 그 죽은 거죠. 그게 뭔 살아있는 것이겠어요? 열매가 안 맺히는데. 그런데 죽은 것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살려내시는 거잖아요. 그 죽은 것을 살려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를 요즘 말로 갈아 넣으신 거잖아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하시는 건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하는 것 아닙니까? 열매가 맺힌다는 것은 뭐라고요? 살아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열매가 맺히기 위해서, 살아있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뭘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나를 보는 거예요. 저 나무 왜 저래? 왜 열매를 안 맺어? 찍어 없애버려 하면 사망으로 끝나지만 나도 저럴 수 있다는 거죠. 나도 저럴 수 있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가 비난하는 것처럼 비난받는 일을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서 오늘도 회개하고 오늘도 정결케 하고 매일매일 정결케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때 비로소 뭐가 생긴다는 거예요? 생명이 생긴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나를 돌아볼 때 사람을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나를 돌아볼 때 생명이 생기는 거예요. 손가락질하면 거기는 죽음밖에 없어요. 심판밖에 없고 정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를 보면 그때 비로소 뭐가 생기는 거예요? 회개가 있고 회개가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삶이 있고 그곳에 성령의 열매가 있다. 주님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회개하고 생명의 열매를 맺어내기 위해 시간이 많아요, 적어요? 없다는 거예요. 오늘 포도원지기가 포도원 주인에게 뭐라 그래요? 금년만 기다려 주십시오. 금년만. 딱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십시오. 그 얘기죠. 한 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우리는 많이 남은 것 같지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앞에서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람들이 그냥 죽었잖아. 망대가 무너져 죽었잖아. 너 빨리 가서 회개해. 이렇게 머뭇거릴 시간 없어. 망대가 무너지고 너한테는 안 닥칠 줄 아니? 저 사람이 너보다 뭐 죄를 많이 지어서 저런 것 같아? 아니야. 너 빨리 가서 회개해. 망대 무너져서 죽으면 회개도 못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시간이 많은 것 같다고 늘 생각합니다. 주를 위해 헌신할 시간도 많이 있고 주를 위해 내 삶을 던질 시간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너가 회개에 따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 당장 가서 너의 잘못을 주님 앞에 아뢰고 누군가 비난한 일을 하는 것을 보거든 비난을 넘어서 그것을 너에게 적용시켜 나도 그럴 수 있다고 바라보고 회개해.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내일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지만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오늘 하루를 마지막인 것처럼 살라. 그것을 종말론적인 삶, 그렇게 표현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종말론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 회개하고 주의 일을 해야 할 것 하기를 원하십니다. 미루지 마시고, 회개를 미루지 마시고, 열매 맺는 것을 미루지 마시고 오늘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